샬롬! 우리의 꿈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날씨가 너무 추워졌죠. 하지만 우리 움츠려들지 말고 온몸을 쭉 펴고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귀한 예배 자리에 나온 친구들을 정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게 무슨 소리지? 예수님이 오시는 소리가 들리나요? 우리 친구들 똑똑똑 찬양으로 예배 문을 열어볼게요. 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누가 찾아왔나 봐. 우리들의 마음 문에 누가 찾아왔나 봐. 조용하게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 들리지 않나요? 우리들의 마음 문에 누가 찾아왔나 봐. 똑똑똑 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우리 예수님의 음성. 우리들의 마음 문에 예수님이 두드려요. 조용하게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 들리지 않나요? 고마우신 예수님 어서 들어오세요. 조용하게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똑똑똑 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누가 찾아왔나 봐. 우리들의 마음 문에 누가 찾아왔나 봐. 조용하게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 들리지 않나요? 우리들의 마음 문에 누가 찾아왔나 봐. 똑똑똑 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우리 예수님의 음성. 우리들의 마음 문을 예수님이 두드려요. 조용하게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 들리지 않나요? 고마우신 예수님 어서 들어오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이 자리에 이렇게 오셨는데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떤가요? 너무 좋아요 하고 예수님께 고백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더 신나게 찬양해 볼게요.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 두구두구 여호와를 찬양하라. 예수님 너무 좋아 같이 찬양할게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셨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우리 더 신나게 한번 찬양해 볼까요? 예수님 너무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셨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그래요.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사랑하고 예수님의 길로 인도하심을 따라서 걸어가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많이 열게 해주신대요. 우리 친구들, 어떤 성령의 열매들이 맺히는지 우리 같이 찬양으로 알아볼까요? 사랑밭 위에,
사랑밭 위에 겸손의 씨앗 꼭꼭 심어서 소망의 물 믿음으로 가꾸어가면 섬김의 열매 주렁주렁, 용서의 열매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주렁주렁 많이 많이 열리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섬김의 열매, 용서의 열매, 감사의 열매가 많이 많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사랑밭 위에,
사랑밭 위에 겸손의 씨앗 꼭꼭 심어서 소망의 물 믿음으로 가꾸어가며 섬김의 열매 주렁주렁, 용서의 열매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주렁주렁 많이 많이 열리네.
소망의 물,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성령의 열매가 많이 많이 열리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자꾸 자꾸 쓰고 싶은 멋진 그릇이에요. 나는 나는 그릇이에요. 같이 찬양해 볼게요. 나는 나는 그릇이에요.
나는 나는 그릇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릇이에요. 나는 나는 그릇이에요. 자꾸 자꾸 쓰임받는 택한 그릇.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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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요. 하나님이 쓰시겠다 하실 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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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요.
우리 친구들 더 힘차게 찬양해 볼 수 있나요? 나는 나는 그릇이에요.
나는 나는 그릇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릇이에요. 나는 나는 그릇이에요. 자꾸 자꾸 쓰임받는 택한 하나님이 명령하실
뭐라고 한다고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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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요. 하나님이 쓰시겠다 하실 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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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요.
뭐라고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실 때 저요 저요 하고 손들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예수님 이 자리에 오셔서 저를 만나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 잡은 두 손 그대로 선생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오늘도 저희가
귀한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게
귀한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참 사랑을 알게 해주시고
참 사랑을 알게 해주시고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사랑하는 마음이 솟아날 수 있게 해주셔서
사랑하는 마음이 솟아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만 믿고
우리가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의 인도하심대로 살아서
예수님의 인도하심대로 살아서
섬김의 열매,
섬김의 열매,
용서의 열매,
용서의 열매,
감사의 열매가
감사의 열매가
많이 많이 열리게 해주세요.
많이 많이 열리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세상에
그리고 이 세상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소금과 빛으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이 모든 말씀
귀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귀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지금은 성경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따라 해볼까요? 이것은 성경.
이것은 성경.
자리에서 가만히 일어서요. 귀한 말씀 들려주세요.
백성들은 함성을 질렀고 나팔이 울렸습니다. 나팔 소리에 맞춰 백성들이 큰 함성을 지르자 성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일제히 성으로 들어가 그 성을 점령했습니다. 여호수아 6장 20절 말씀. 아멘.
선생님 따라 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꿀송이보다 달아요.
꿀송이보다 달아요.
말씀에 뽀뽀를 쪽쪽쪽, 말씀을 덮고 가슴에 품고 가방을 메고 함께 말씀 여행 떠나볼까요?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사랑하는 예꿈 친구들, 샬롬. 한 주간 몸도 마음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이 친구들에게 보여주려고 무언가를 가져왔어요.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 짠! 혹시 이 빨간 줄을 기억하나요? 맞아요. 지난주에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성 안으로 들어갔을 때 그들을 도와주었던 라합 여인에 있던 그 빨간 줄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하고 있지요? 드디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대요. 오늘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출발! 아주 높고 튼튼한 이 성은 여리고 성이에요. 그런데 성문도 굳게 닫혀 있고 드나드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데요. 여리고 성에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아니, 그 소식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성으로 들어온대요. 아, 네, 들었어요. 아니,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이 엄청 대단한 분이시라는데요. 어떡하죠? 설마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지는 않겠죠? 에이, 그럴 리가요. 이렇게 높고 튼튼한데 절대 절대 이 성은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여리고에 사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너무 두려워 벌벌 떨고 있었지요. 얼마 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 성 앞에 서게 되었어요. 아무도 넘어갈 수 없을 것만큼 높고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만큼 튼튼한 이 여리고 성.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이 여리고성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아무 소리를 내지 말고 매일 한 번씩 6일 동안 이 성을 돌고 마지막 7일째에는 7번 여리고 성을 돌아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리고성을 돌라고요? 우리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데 여리고성 주변만 돌아도 괜찮을까요? 그러게, 저 성은 높고 튼튼해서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떻게 하시자는 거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돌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군인들이 가장 먼저 앞에 서고 그 다음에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뒤를 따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인 언약궤를 든 제사장들이 뒤를 따랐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여리고성을 돌기 시작했어요. 1일, 2일, 3일, 4일, 5일, 6일. 마지막 7일째에는 7번 돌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크게 나팔을 길게 불자 그때 여호수아가 모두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이제 여리고성을 향해 큰 소리로 함성을 외치십시오. 친구들, 우리 함께 입마이크하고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와! 그때 여리고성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우당탕탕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와, 친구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네요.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돌라고 했을 때 그게 정말 괜찮을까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이렇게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예꿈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요. 두 손을 모으고 무릎을 꿇고 두 눈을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듣고 싶니? 아멘. 생각나니? 아멘. 시작해볼까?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뭘까? 궁금. 기대되니? 궁금. 말씀만 불러봐. 말씀만!
우리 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집에서 또 예배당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가장 멋진 모습이에요. 저는 캡틴 바이블이라 그래요. 캡틴 바이블이 무슨 뜻이냐면 말씀 대장이라는 뜻이에요. 저처럼 말씀 암송을 하고 말씀에 잘 순종하면 우리 친구들 모두 다 말씀 대장이 될 수 있어요. 1월 달의 말씀을 캡틴 바이블과 함께 외워보도록 할까요? 자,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말씀 큐 하면 말씀이 나올 거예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말씀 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어디 말씀이에요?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온몸으로 말씀을 외워보도록 해요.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자, 준비됐죠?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말씀을 암송하라. 허리 손. 자, 캡틴 바이블을 따라해봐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어디 말씀일까요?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말씀송으로 외워보도록 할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말씀을 노래로 외우니까 더 금방 외워지죠? 자, 말씀을 외웠으니 이 말씀으로 우리 한번 파워를 전달해 볼까요? 어떻게 하냐면 허리에 손 얹고 말씀 파워, 성령 파워, 믿음 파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준비됐죠? 하나, 둘, 셋. 말씀 파워, 성령 파워, 믿음 파워. 한 번 더. 말씀 파워, 성령 파워, 믿음 파워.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는 거예요. 다음 주 봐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